안녕하세요, 걸리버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찾아뵙는 걸리버의 맛집 채널 빵떡면 리뷰입니다. 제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다이어트를 하기로 맘먹어서 그동안에 빵떡면 리뷰를 만드는 것에 소홀했는데 구독자분들께서 여러 맛집을 추천해 주시기도 했고 구독자 수가 또 증가해서 다시 열심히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말인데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걸리버가 꼭 가봤으면 좋겠다는 내가 아는 맛집들도 댓글 달아주시면 방문해서 먹어보고 리뷰 영상으로 신나게 만들어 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나영언니 추천으로 가보게 된 군산대 대학로 먹자골목에 위치한 로뎀푸드입니다. 로뎀푸드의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고요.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있어요. 토요일, 일요일 휴무이고 전 메뉴 포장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수요일과 금요일은 오후 네 시까지만 영업한다고 해요. 코로나 때문에 테이블 위치가 조금 바뀌었는데요. 덕분에 조금 넓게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로뎀푸드에서는 자체적으로 매일 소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로뎀푸드는 주문하고 바로 결제하는 시스템이에요. 카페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뉴판은 이렇고요. 같은 돈가스라도 브라운, 로제, 토마토 칠리, 크림 이렇게 네 가지 소스를 선택할 수 있어요. 저희는 오리지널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서 브라운 소스로 선택했고요. 이미 여러 번 갔기 때문에 다양하게 주문해서 먹었어요. 개인적으로 치즈 돈가스와 뚝불치즈 김볶 그리고 김치찌개가 정말 맛있는데요. 로뎀 가서는 정말 김치찌개를 무조건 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후회를 안 해요. 로뎀푸드의 모든 반찬은 셀프 서비스예요. 반찬 집게 이용할 때는 비닐 장갑을 꼭 착용해야 하고요. 김치와 피클, 단무지 그리고 양배추 샐러드가 기본 반찬입니다. 우동 국물과 누룽지, 리필밥도 준비되어 있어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치즈 돈가스는 백종원의 골목식당의 연돈을 생각하게 하는 비주얼인데요. 동그랗게 생긴 치즈 돈가스를 먹기 좋게 썰면 이렇게 치즈가 터져 나옵니다. 치즈 돈가스를 먼저 먹어서 그런지 등심 돈가스가 아주 평범해 보였지만 사실 이 돈가스도 어디 가서 뒤지지 않을 만큼 맛있어요. 등심 돈가스와 치즈 돈가스 둘 다 먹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치돈 등심반이라는 메뉴도 있으니까 먹고 싶은 조합으로 드시면 되고요. 치즈 돈가스는 진짜 사랑입니다. 꼭 드세요. 오므라이스류도 정말 맛있는데요. 계란과 소스, 볶음밥이 잘 어울려서 환상의 콜라보를 자랑하죠. 김치볶음밥과 새우볶음밥을 선택할 수 있고 소스도 칠리와 로제를 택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뚝불치즈 김볶도 추천해드리는데요. 이렇게 뚝배기에 나오기 때문에 다 먹을 때까지 음식을 뜨겁게 먹을 수 있고 무엇보다 치즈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꾸덕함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죠. 로뎀푸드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김치찌개인데요. 참치와 두부와 김치가 들어가는데 평범해 보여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는 된장찌개와 김치찌개 중에서는 된장찌개를 선호하는데 로뎀푸드에서는 무조건 김치찌개예요. 분식집 김치찌개라고 얕잡아봤다간 정말 큰 코 다쳐요. 국물까지 싹싹 긁어먹을 정도로 정말 맛있습니다. 군산대 학생증을 제시하고 현금으로 이만 원 이상 결제하면 일 일 일 탄산 음료를 제공해 주신다고 하네요. 다양한 조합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군산대 미룡동 로뎀푸드 리뷰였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며 다음에 다른 리뷰로 다시 찾아올게요.